네, 불독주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돌아온 이제 10월 1주차 이제 현대건설 주요 뉴스와 그리고 이제 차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제가 뉴스 보면서 이제 현대건설 전망 한번 알아볼 것이고, 이제 자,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번 주 어떻게 됐는지 한번 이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뉴스 몇 개 들고 왔는데, 자, 뉴스 한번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금 보시면 현대건설이 압구정 2구역의 수주로 올해 도시정비 수주 지금 8.7조 원 돌파했다. 자, 지금 근데 이게 건설사다 보니까 이제 수주 관련된 뉴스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뉴스가 이제 제가 25일에 분석했는데 25일 이후 26일부터 이제 10월 2일까지 뉴스가 이제 10페이지 됩니다. 네이버 뉴스 기준으로 10페이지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좋은 뉴스, 주가에 반영이 될 만한 좋은 뉴스를 뽑기 어려우신 분들 제가 그거 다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한 압구정 2구역의 재건축 정비 사업을 수주하면서 올해 도시정비 사업의 수주액이 지금 8조 7천억 원을 넘겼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근데 앞으로 장위 15 재개발 등 추가 수주하면서 이제 10조 클럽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수주액이 10조가 되면은 지금 엄청 놀라운 거죠. 여기 보시면 이제 현대건설은 압구정 2구역 재건축 사업 수주를 통해서 이제 8.7조 원 기록했다. 그리고 이제 장위 15구역 재개발 사업 등으로 이제 추가 수주를 통해 업계 최초 도시정비 수주 연간 이제 10조 원 달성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시정비 수주, 그러니까 이게 전체 수주가 아닙니다. 도시정비 하나로만, 그 도시정비 이제 그 이제 분야만, 요 분야로만 이제 10조 원을 달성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뉴스죠. 자, 이렇게 10조 원 달성하면 뭐죠? 앞으로 내년에도 있을 도시정비 산업에서 이제 현대건설이 그만큼 수혜를 얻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아직 올해 이 두 달 정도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달 안에 수주를 한다면은 이제 충분히 시간 충분합니다. 시간이 두 달이나 있기 때문에 충분히 10조 달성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뉴스 봤고 그 외에 다른 뉴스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뉴스인데 지금 경영위기 극복도 숨가쁜데 국감 기업인 무더기 소환. 자, 그럼 여러분들, 최근에 이게 국정감사에서 이게 좀 기업인들, 기업 경영자들이 좀 많이 불려가는 거 많이 보이셨죠? 자, 그런데 그것 때문에 지금 약간 이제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주식을 매수하기가 조금 꺼릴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특히 이런 국정감사 혹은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청문회 그렇게 끌려간다는 것은 이제 기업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뭔가가 매수하기 꺼려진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좀 꺼려진다. 그 정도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매수세가 유입되기 좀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자, 이런 뉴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위험으로 보지 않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건설사들이 대부분 이제 경영자들이 한 번쯤은 다 가지 않습니까? 원래 이게 좀 뭐 정치 색깔이지만 원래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경영 기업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보지 않기 때문에 기업 자체를 그렇기 때문에 특히 더 친노동자적인 정책을 많이 펼치기 때문에 기업들 회장들 한 번씩 다 불려나가고 대표들 한번 불려나가는 이런 거 많이 겪는다. 여러분들 아시죠? 그런 거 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지금 정권까지 잘 따라가는 거 봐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큰 위험 아니라는 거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럼 다음 뉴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한 번에 두 개 띄웠죠. 자, 왜 그럴까요? 이제 10월 1일, 10월 1일에서는 신한증권에서는 이제 3분기 기점 실적 불확실성 완화 예상으로 냈는데, 자, 근데 10월 2일에는 이제 누구죠? 어디입니까? 키움증권이네요. 키움증권에서 이제 목표가를 내렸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루 만에 번복한 건데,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신한증권. 자, 이것은 신한증권에서 대한 리포트고 이것은 키움증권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목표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한증권들은 이제 목표가를 지금 88,000원 유지했다. 88,000원으로 유지했다. 그리고 투자 의견은 매수이다. 자, 그런데 현대건설 지금 키움증권 어떻죠? 키움증권은 목표가를 99,000원으로 하향 조정했다. 근데 목표가를 내렸는데도 기존의 신한증권보다는 좀 더 높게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목표가를 하회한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목표가가 지금 얼마인지, 신한증권은 지금 목표가를 지금 그대로 유지했는데도 불구하고 88,000원이고, 자, 키움증권은 목표가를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99,000원이다. 그렇다는 건 뭐죠? 결국에는 주가는 오를 것이다. 지금 주가가 지금 5만 얼마입니까? 5만 1,000, 55,100원, 55,100원인데 55,100원보다는 결국에 둘 다는 오를 것이다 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큰 위험은 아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신한증권 뉴스 먼저 보겠습니다. 자, 신한증권 지금 보시면은, 자, 이제 신한증권 연구원이 이제 이번 달 3분기 실적과 올해 수정 전망치를 발표 예정이다. 언제죠? 이달 말에, 10월 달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 자, 본사 해외 저수익 현장 추가 원가 그리고 자회사 해외 두 건의 본드콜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주요 현장 원가 전망 결과 등을 반영해 대규모 손실 반영 예상된다고 전망했다. 자, 그렇지만 도급료 증액, 중재 등 발주처 협상 이 영향이 남아있는 만큼 일시에 실적 불확실성이 종료되긴 어렵겠으나 문제 현장의 준공 시점이 다가오면 하방 리스크는 완화될 것이라고 밝혔다. 자, 결국에 이제 약간의 위험은 있지만 이것은 이제 일시에 종료되긴 어렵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수주가 지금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위험은 아니다 라고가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현대건설의 실적은 긍정적으로 내다봤다. 왜 그럴까요? 내년 상반기 불가리아 원전 계약과 미국 펠리세이드 SMR 소형 모듈 원전 착공, 미국 원전 진출 가시화 됐기 때문에, 그리고 해상 풍력 사업 가속화들을 근거로 들었다. 자, 여러분들 결국에는 요 호재가 자, 이 약간의 악재를 덮을 만큼의 더 큰 호재이다 라고 지금 신한증권에서는 판단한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앞으로 지금 불가리아 원전 계약 그리고 미국의 펠리세이드 SMR 지금 나오는 거 변은 보셨죠. 그리고 미국 원전 뭐죠? 이제 트럼프 원전이라고 나오죠. 자, 그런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키움증권은 뭐라고 했는지 보겠습니다. 자, 키움증권은 지금, 자, 키움증권 뭐라 했나요? 키움증권은 지금 목표가 지금 99,000원으로 하향 조정했다. 그래도 지금 이제 기존의 신한증권 목표가보다는 높은 상태이다. 자, 보겠습니다. 지금 현대건설 이제 주가가 이제 134% 상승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였다. 그러니까 너무 주가가 올랐으니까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뭐 그 정도 해석되겠죠. 자, 그러면 또 보겠습니다. 자, 또 비슷한 얘기 하네요. 지금 원전 얘기 하죠. 자, 연구원은 지금 미국 내 원전 시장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 미국은 2030년까지 총 10개의 대형 원전 착공한다. 그리고 그 가운데 첫 프로젝트 페르미 아메리카 마타도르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다. 자, 그런데 요 마타도르 이제 누가 수주에 누가 들어가죠? 현대건설이 들어간다. 이렇게 또 얘기가 나와 있죠. 자, 그래도 결국에 지금 둘 다 공통적으로 한 얘기가 뭡니까? 둘 다 공통적으로 원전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원전 수주, 우리나라 원전이 아닙니다. 미국 원전 수주. 자, 미국 원전 수주와 이제 그만큼 실적, 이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그 실적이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단기적 리스크 있을 수 있다. 왜? 본드콜 때문에. 본드콜 때문에 단기적 리스크를 있을 수 있게끔한 결국에는 미국 원전 시장에 의해서 주가가 더 오를 것이다. 이렇게 또 판단하고 있는 게 이제 증권사들의 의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자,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방법 제가 좀 알려드리고 이제 그 이후에 제가 현대건설 기술적인 부분 이제 차트 보면서 한번 이제 앞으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분석 잘 봤다 하시는, 현대건설 분석 잘 봤다 하시는 분들 영상의 구독과 채널에 영상 채널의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1886명으로 지금 꾸준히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가고 있다는 것에 근거가 될 겁니다. 자, 주말에도 쉬지 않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더 많은 수익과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종목 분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말 한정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이벤트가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자, 이 주말 한정 이벤트가 수익이 이제 꽤 높다, 이렇게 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주식시장에서 이제 살아남으려면 또 수익을 내려면 뭐가 있어야죠? 자신만의 기법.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드릴 때 고전이론, 제 기법은 고전이론이 주로 되어 있는데, 이 고전이론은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보면서 종목 추출하고 그리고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 요소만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종목에 적용 가능한 기법이죠. 뭐 급등주, 그리고 저평가, 그리고 급락주도 가능하죠. 그리고 또 이제 세력주, 그리고 테마주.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종목에 모든 테마에 다 이렇게 적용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저번 주말 이벤트에 참여하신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린 차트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이제 초록뱀미디어라는 회사인데, 초록뱀미디어라는 회사에서 이제 9월 1일, 제가 9월 1일 전에 요 이제 8월 29일 다음에 8월 30일 그때 주말에 분석해서 9월 1일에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여러분들 9월 1일 요 가격에 매수하세요. 요 가격은 이제 5,000원입니다.
5,000원에 매수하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보시면 7,300원, 7,300원에 여러분들 매도하십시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번에 총 31% 수익 달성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말 이벤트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31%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고, 이런 식으로 주말에 분석한, 제가 주말에 분석한 타점을 평일에 매매한다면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은 더 늘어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또 분석한 종목, 목표가 달성 종목이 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목표가 달성, 목표가 달성 이런 식으로 제가 달성한 종목 이렇게 후속 영상 올렸죠. 여기 뭐 라온텍, CP시스템, 현대힘스, 프로티나, 그리고 다날, 테크윙 이런 식으로 종목 수가 꽤 많습니다. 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보면은 이게 더 많습니다. 자, 이렇게나 지금 제가 목표가 달성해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수익까지 연결한 종목이 꽤 많다. 자, 이렇게 또 후속 영상도 많이 올렸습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왜 주말에도 이렇게 열심히 타점 발굴해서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앞서서 언급한 고전 이론 기법 이용해서 오랜 기간 수익 내며 생존해왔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이제 외국인, 뭐 기관, 그리고 세력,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개인 투자들 너무 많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들만큼은 이 세 주체들에서 의해 손실받지 마시고, 그리고 주말에도 시청해주시는 것이 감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주말 한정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주말 동안 제가 열심히 종목한 타점 받아가셔서 특히 요 세력을 이기는 매매를 계속 보여준다면 세력은 줄어들겠죠. 왜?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보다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결국 제 목표 주말대도 똑같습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융시장 정상화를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좀 더 가까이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주말 이벤트 참여할 수 있는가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이 채널에 구독하신 분들, 구독자님들 위에 있는 번호, 야, 010-8206-8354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제 번호로 이제 구독했다는 구독자 인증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이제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분석 중인 요 종목과 그리고 이제 주말에 더 열심히 분석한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채널 구독자 되어주십시오. 그 이후에 위에 있는 제 번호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지금 현재 분석 중인 종목과 그리고 주말 동안 분석한 종목 타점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우리가 당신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냈다면 어떻게 할 거냐? 뭐 우리가 수익 내면 수익에 뭐 좀 일정 달라는 수수료 달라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뭐 매달 돈 내고 들어가는 VIP방 유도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타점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 요소는 고려하고 있지 않고, 그리고 앞으로도 고려하고 있지 않을 겁니다. 자, 불건전 요소와 타협 없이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타점 무료로 보내기로 있으니 네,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리 주의사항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주말 한정 이벤트니까 이게 주말에 참여자가 꽤 많습니다. 참여자가 꽤 많기 때문에 이제 이게 순차적으로, 자, 순차적으로 이게 여러분들에게 다 문자가 가니까 조금만 좀 문자가 늦게 오더라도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무조건 제가 문자 다 보냅니다. 하지만 참여자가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늦어질 수 있다. 하지만 무조건 순차적으로 문자 간다. 이렇게 먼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현대건설 이제 기술적 지표 차트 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 수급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최근 수급 보시면 지금 제가 이제 26일부터 봐야겠죠. 26일부터 외국인 좀 들어오고 있죠. 외국인 들어오고 기관 한번 들어오고 그리고 사모펀드가 좀 많이 들어왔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사모펀드가 왜 들어왔을까? 자, 왜냐 하면은 이제 10월 1일에 이제 신한증권에서 이제 관련된 3분기 실적이 앞으로 이제 완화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모펀드 이제 영향 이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왔겠죠. 그리고 사모펀드가 들어왔다는 거 뭡니까? 사모펀드가 들어왔다는 것은 이제 자, 사모펀드들은 뭐죠? 절대 수익률, 무조건 수익률을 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사모펀드 대량으로 들어온 거 꽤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연기금도 마찬가지로 들어왔죠. 둘 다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둘 다 절대 수익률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연기금과 사모펀드 들어온 거 꽤 긍정적으로 보고 있죠. 자, 그럼 공매도 비중 보겠습니다. 공매도 비중이 지금 10% 정도 됩니다. 10% 두 번 있고 15%, 15%보다는 약간 낮아졌지만 그래도 10%면 그래도 낮은 건 아니죠. 원래는 이제 4, 7, 8, 4, 5, 7, 8, 14 정도 됐는데, 그리고 적을 때는 이제 1에서 4% 정도, 그렇게 되고 있는 상황인데 낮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바닥이 지금 다음 바닥이 이제 잡으려면 요 정도 아니면 또 이제 요 선 기준으로 잡고 선 한번 그어봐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보기엔 지금 이제 요 밑꼬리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오른다면은 공매도 포지션들 청산되지 않을까. 지금 공매도 세력들은 주가가 약간 내리고 있으니까, 자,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세가 있다 보니까는 이제 공매도를 지금 치고 있는 것인데, 공매도 치는 거 그렇게 큰 위험 아니죠. 근데 결국에 공매도를 평생 칠 수 없습니다. 왜? 공매도도 만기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공매도가 없는 주식을 빌려서, 자, 대출이라고 하죠. 대출해서 이제 그 주식으로 이제 장내에서 매도를 해서 그 매도 압력으로 주가 하락했을 때 현금화하고 이제 그 남은 현금으로 이제 새로 장내에서 매수하고 그 이후에 다시 상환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공매도 빌린 주식은 무조건 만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생 공매도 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언젠간 무조건 지금 공매도 무조건 할 수 없죠. 왜냐하면 현대건설 관련된 이제 실적도 좋고 그리고 또 뭐죠? 호재 많습니다. 뭐죠? 원전, 미국 원전 수주 얘기했죠. 그리고 또 실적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또 호재 뭐 있죠? 여러분들 그거 봤죠? 아까 그 도시정비 사업 이제 10조 근접했다. 자, 이 내용 있죠. 그러니까 호재도 많은 상태인데 지금 차트 주가가 지금 전반적으로 하락하다 보니까는 그만큼 호재에 둔감한 시기이다. 이렇게 또 해석이 가능하겠죠. 자, 여러분들 그리고 재무제표 한번 보겠습니다. 자, 3분기에 얼마나 좋아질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놀라운 사실 있죠. 자, 이제 24년도 4분기에 적자였습니다. 근데 25년도에는 24년도 전체는 적자였죠. 근데 25년도 앞으로 흑자가 날 것이고, 그리고 언제부터였죠? 이제 24년도 4분기, 여기가 1분기, 2분기, 3분기 예상치인데 요 1분기부터 적자가 있고 4분기부터 적자 있고 이제 적자폭을 완화했다. 그리고 적자폭 완화 이후에 이제 또 상승했다. 그리고 실적 계속 잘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실적 잘 나오면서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당기순이익 1667억, 그리고 1586억, 그리고 이제 1719억 예상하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내용, 영업이익이 줄어들었는데 당기순이익은 왜 늘어나냐? 자, 언제죠? 1586억에 비해서 왜 올라가냐? 자, 그럼 여러분들 보십시오. 영업이익이라는 것은 매출액에서 영업으로 벌어들인 이익입니다. 근데 당기순이익은 요 영업으로 벌어들인 이익에서 이 영업비용을 제외한 거, 그러니까 대외 홍보비 다 제외하고 남은 금액, 회사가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수익을 낸 금액입니다. 근데 그 수익을 낸 금액을 늘어났다 보죠. 이제 홍보 많이 안 해도 된다. 홍보 비용 그만큼 많이, 영업 비용 많이 줄인 다음에 그만큼 이익이 더 늘어났다. 그렇다는 건 뭐죠? 그만큼 이제 현대건설이 시장에서 그만큼 홍보보다는 이제 네임밸류로 이제 수주를 따는 그런 과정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어디죠? 신한증권 연구원이 왜 3분기에 주가가 더 오를 것인지, 그리고 실적이 왜 하방지지가 완화될 것인지 왜 얘기했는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재무제표 나쁜 상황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보율이 지금 얼마입니까? 유보율이 지금 1321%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상태죠. 그러니까 회사가 일단 단기 리스크를 버틸 자금은 이미 충분하다. 그러니까 본드콜 다 버틸 수 있다. 왜 유보율이 200%보다 높으면은 단기적 리스크를 해소하는데 그런 안전책, 방어책이 있지만 그거보다 200%보다 낮으면 약간 재무가 위험하다. 근데 재무가 굉장히 건전한 상태이다. 회사가 가진 돈이 많고 그리고 수주도 잘 받고 있기 때문에 현대건설 지금 일단은 주가가 그럼 왜 떨어지냐? 왜냐 하면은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 그러면 현대건설 지금 왜 떨어지고 있냐? 기존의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이제 차익 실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것이지, 지금 현대건설 자체, 그러니까 이제 본질 가치를 봐서는 이제 본질 가치가 그렇게 내려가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시장 가치, 자, 시장 가격만 내려가고 있는 것이지 본질 가치는 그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10월 1주차죠. 네, 10월 1주차 현대건설 분석 마치겠고, 이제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필요하신 분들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시면은 제가 보내드리니까는 그냥 편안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건설 외에도 제가 따로 종목 분석하는 거 많으니까 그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받아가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현대건설 영상 보시고 이제 뉴스가 솔직히 너무 많았습니다. 뉴스가 1페이지부터 10페이지까지 있었는데, 자, 그 뉴스 솔직히 뭐 봐야 되는지 몰랐는데 좋은 뉴스 잘 뽑아왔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분석 좋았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나 지금까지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 나 다 봤다 이렇게 하나만 적어주십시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좀 아쉬운 점 있다, 아니면 분석할 점 좀 추가할 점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 이런 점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이렇게 현대건설 같이 잘 좋은 종목 잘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